바이스톰입니다. 제발 한국 협회를 나가라. 그녀는 모든 것을 이루었고 정상에 올랐는데 왜 저런 조직에 머물러 있겠어? 레딧 커뮤니티에 올라온 해외 배드민턴 팬의 글입니다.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새 역사를 쓰고 세계 배드민턴 연맹이 배드민턴계의 새로운 여왕이라 칭한 안세영 선수의 폭로를 전세계 외신들은 물론 3억 명에 달하는 전세계 배드민턴 팬들이 주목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중에는 이런 반응도 있었습니다. 안세영을 귀화시키고 싶은 국가가 10개는 있을 거라고 확신한다. 이렇게 현재 다양한 국가의 팬들이 그녀의 폭로를 듣고 함께 분노하며 제발 자기 나라로 와달라고 부탁하고 있기도 한 상황인 것인데요. 이 외에도 전세계 배드민턴 팬들로부터 수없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거침없는 반응들을 전해드리기 전에 이번 사태에 대한 외신들의 반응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덴마크의 국가대표 코치 케네스 요나센은 2021년에 이미 이런 평가를 내놓은 바 있었습니다. 안세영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세계 최고의 선수들과 경쟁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그리고 세계 챔피언이자 인도네시아의 레전드 토니 구나완 선수도 이렇게 말한 바 있었는데요. 안세영의 플레이 스타일과 빠른 발놀림은 그녀를 특별한 선수로 만든다. 그리고 배드민턴이 국민 스포츠의 위상을 갖고 있는 말레이시아에서는 배드민턴계를 뒤흔들어버린 선수라는 말로 안세영 선수를 평가했습니다. 세계 배드민턴 연맹의 조사에 따르면 2015년 기준으로 전 세계에 배드민턴을 즐기는 생활체육인의 수는 3억 명이었는데요. 이런 엄청난 스포츠에서 여왕의 자리에 오른 안세영 선수이기에 최근 그녀의 충격적인 폭로는 당연히 세계적 이슈가 되어버린 상황입니다. 배드민턴의 여왕이 부상을 당했음에도 그에 대한 협회의 관리는 충격적인 수준이었고 그녀가 억울한 상황에 놓여 있었다는 것이 전 세계 배드민턴 선수들과 팬들에게도 엄청난 충격을 준 것입니다. 선진국인 것은 물론 인구 대비 올림픽 성적으로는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상위권에 있는 대한민국인데 전 세계가 우러러보는 선수를 귀하게 여기며 보호해주지는 못할 망정 미흡한 관리를 하였다는 것에 경악하고 있는 것이죠. AFP통신은 올림픽 챔피언 안세영이 대한배드민턴협회의 부상 방치를 폭로하였다면서 대한민국 문체부가 협회의 소홀한 대처 의혹을 조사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 그야말로 국내에 일그러진 주요 종목 협회들의 수준이 전 세계에 폭로되고 있는 것은 물론 국제적 망신이 되어가고 있는 현 상황인데요. 안세영이 금메달을 차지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상황에 이제 국가대표팀에 계속 합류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는 말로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는 기사는 안세영은 지난해 무릎 부상을 당했을 당시 대한배드민턴협회가 적절한 지원을 해주지 않은 것과 부상으로 인한 고통을 겪으면서도 대회에 나가 경쟁해야 했던 것을 비난한 것이라면서 처음에는 부상의 심각성에 대해서도 잘못 진단받았었기에 안세영 선수는 너무 실망했고 너무 힘들어했다 전하고 있었습니다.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올림픽 금메달을 딴 이후 안세영은 국가대표팀 사퇴 위협을 하였다 전하고 있었는데요. 이 말은 실제로 은퇴하는 것 아닌가 하는 오해를 불러일으키기도 했지만 곡해하지 말라는 그녀의 말로 어느 정도 진정이 된 상태라는 기사는 그 말은 그만큼 그녀의 고통과 실망이 컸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것이라 전했습니다. 독일의 빌트지는 올림픽 챔피언이 더 이상 조국을 위해 경쟁하고 싶어하지 않는다라는 말로 사태의 심각성을 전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그녀의 폭로가 세계적인 이슈가 된 심각한 상황임에도 협회 차원의 소명은 오히려 국민들을 더 답답하게 만들고 있죠. 그래서 안세영 선수도 직접 자신의 SNS를 통하여 다시 한번 자신이 겪은 어려움에 대해 이야기하였는데요. 한편 귀국하여 자신의 입장을 재차 밝히겠다고 이야기한 안세영 선수는 대한체육회가 주최하는 배드민턴 메달리스트 기자회견에 불참했는데, 이에 대해 대한체육회는 안세영 선수가 불참하길 원했다고 하고, 안세영 선수는 기다리라고만 하니까 나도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다라며 기다리라고 해서 기다린 것이고 아무 말도 하지 말라는 말을 들었다고 전한 상황입니다. 안세영 선수가 이런 부당함을 안고 선수 생활을 지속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 챔피언으로서 올림픽 금메달까지 땄으며 그런 그녀의 상태를 알면서도 수수방관했다는 협회에 대한 내용을 듣고 전세계 배드민턴 팬들은 레딧 커뮤니티에서 이런 발언들을 내놓고 있었는데요. 작년부터 그녀가 무릎 부상 상태인데도 많은 경기를 뛰고 있는 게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이제야 그 이유를 알게 됐다. 덴마크 해설진들도 한국 대표팀이 그녀를 너무 많은 대회에 뛰게 하였고 그녀의 부상을 충분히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말했어. 나는 왜 그녀를 그렇게 많은 대회에 출전시키는지 계속 궁금했다. 사실 그녀는 이미 많이 성공하였기 때문에 더 이상 국가대표팀으로 뛸 필요도 없다. 오히려 국가대표팀에게 그녀가 필요한 것이다. 인도네시아 팬으로서 팀 챔피언십 기간 동안 그녀가 제대로 움직일 수 없었다는 것은 분명했고 유능한 협회와 코치진이라면 그녀가 뛰고 싶어 하더라도 말렸어야 했다. 지금 보면 부상인데도 그녀가 뛰도록 강요당한 것처럼 보이는데 한국 협회에게 그녀가 필요했다는 것은 알지만 그녀는 한국 협회가 필요하지 않아. 엄선된 스태프들과 함께 해외에서 독립적으로 뛴다면 흥미로울 거야. 안세영이 일본이나 중국으로 귀화한다면 어떤 장면이 될지 생각해봐. 안세영이 일본이나 태국에 갈 수도 있어. 일본 배드민턴 협회도 망했어. 올해 남은 기간 동안 해외 대회에 선수를 안 내보낼 거야. 일본 협회도 지금 상황이 좋지 않아. 횡령 스캔들 터져서 정부가 자금 지원 중단했어. 그녀가 중국으로 귀화한다면 LA 올림픽은 거의 중국의 싹쓸이가 될 거야. 그녀가 미국이나 덴마크로 귀화하는 건 어때? 미국은 LA 올림픽을 개최하고 한국인들이 엄청나게 많이 사는 나라니까 이것이 계기가 될 수 없을까? 미국은 아직 배드민턴이 발전 단계라 기회가 없겠지만 LA 올림픽이 열리면 그 덕분에 유럽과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 같다. 미국의 배드민턴 팬들은 모두 그녀를 기꺼이 받아들일 거야. 하지만 여긴 자원적인 부분이 없어서 안타깝다. 그녀가 미국으로 귀화한다면 큰 도움이 될 거야. 유럽의 다른 곳에서는 미국과 같은 지원은 받지 못할 거야. 재정적으로나 자원적으로나. 테니스나 미식축구라면 그렇겠지. 미국에는 배드민턴에 대한 지원은 없어. 안세영이 떠난다는 건 그녀가 독립한다는 걸 의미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 그녀 이전에 이용대나 다른 한국 선수들처럼 말이야. 그냥 무릎에 테이핑만 봐도 한국협회 조직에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난 미국 사람인데 그녀가 여기로 와주길 바라지만 그녀를 도울 스파링 파트너가 없어서 상상하기 힘들다. 그녀는 부상 회복을 위해 수술이 필요할 것이고 아마도 재활을 위해 6개월 동안 결장할 거야. 그녀가 완전히 회복하거나 최소한 100%에 가깝게 회복되기를 바란다. 그녀는 다른 국가연맹에 가입하는 대신 독립적인 플레이어가 될 가능성이 커 보여. 안세영에게 횡포를 부리고 있다. 그녀가 진지하게 한국 국가대표 포기를 말한 거라면 2028년 올림픽에서 성공을 거두려는 많은 나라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난 그녀가 다음 올림픽에도 한국에 남을 것이라고 생각해. 안세영은 덴마크, 프랑스, 독일, 영국, 심지어 스위스로 진출해도 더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선수야. 솔직히 그녀는 아무런 지지도 못 받고 있는 것 같아. 그녀를 미국으로 데려오는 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거란 생각이 들지 않아? 르브론이 독일로 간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겠어? 물론 배드민턴이 그만큼 인기 종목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건 미국에서 체스가 유행했던 것과 비슷해. 안세영이 중국과 개인적인 문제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배드민턴에 필요한 자원 면에서는 미국이나 덴마크는 중국보다 나은 게 하나도 없다. 그건 확실해. 안세영이 이런 문제를 밝힌 건 잘한 일이야. 만약 싱가포르나 말레이시아에 간다면 그녀가 얼마나 많은 지원을 받게 될지 상상해봐. 싱가포르에서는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에게 100만 달러를 상금으로 주고 다른 대회들도 엄청난 상금을 준다. 하지만 이건 싱가포르인인 내 희망사항일 뿐이고 아마도 독립적으로 뛰지 않을까 해. 그녀가 말한 건 다른 나라로 귀화가 아니라 독립적인 선수가 되는 것을 의미한 것 같아. 안세영이 인스타에 글을 올렸어. 누가 제대로 번역 좀 해줘. 한국협회는 완전 개판이네. 드라마 같은 일이다. 1등 스타 선수의 부상을 오진한 거야? 잘 말했어. 배드민턴에서는 기본적으로 협회가 선수들을 묶어두는 시스템을 폐지해야 해. 선수들이 국제 배드민턴 연맹과 협회들에 대해 쿠데타를 일으키면 더욱 좋겠다. 그녀가 이런 용기 있는 목소리를 내서 참 좋았어. 한국문화체육관광부는 올림픽 이후 안세영이 제기한 문제를 검토하겠다고 발표했어. 한국이 이 문제를 진지하게 받아들여서 기쁘다. 국가대표팀을 그만두는 것은 아마도 그녀가 프로로 전향하고 자신의 후원사를 얻고 토너먼트에 나갈 코치진을 선택하는 것을 의미할 거야. 그녀는 이미 한국에서 매우 높은 상업성을 가진 레전드이고 다른 나라를 대표할 이유가 없어. 그녀는 자신의 코칭팀을 구성하고 두바이 같은 데서 훈련하는 것은 어렵지 않아. 하지만 만약 그녀가 한국협회에 의해 금지당하고 다른 국가협회가 그녀를 데려가도 된다면 싱가포르는 항상 열려있어. 한국이랑도 가깝고 이런 스포츠 인재를 데려와서 지원할 의향이 있는 국가야. 잘했어. 그녀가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했을 거야. 연맹이 선수의 성장보다는 자신들의 이익에 더 관심 있는 조직으로 바뀐 거지. 이건 한국 스포츠 연맹들의 전형적인 모습이야. 안세영 선수의 용기가 우리나라 체육계에 경종을 울리는 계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안세영 선수가 어떤 선택을 하든 그녀는 그 선택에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다만 지금 우리가 생각해야 할 부분은 그녀가 이런 폭로를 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협회에 문제가 있었다는 점이며 다른 종목에도 썩어 문드러진 협회들은 또 얼마나 많을까 하는 것이죠.
부디 이번만큼은 문체부가 대충 설렁설렁 넘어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안세영 선수의 용기를 계기로 대한민국을 대표한다는 자부심으로 최선을 다하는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이 더 나은 환경, 아니 제발 좀 정상적인 환경에서 뛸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